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폴리포이드 심시티예요. 1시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ylon을 순서대로 정위치 잘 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pylon 이렇게 미네랄이랑 붙여서 이렇게 줄 맞춰서 지어주세요. 자, 그리고 테란전처럼 지을 거기 때문에 자, 테란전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쉽게 하기 위해서 pylon이랑 줄 맞춰서 이렇게 게이트, 첫 번째 게이트 지어주고, 그 다음에 가스, 그 다음에 코어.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순서대로 짓는 게 아마 편할 거예요. 자, 그리고 코어랑 가스 이렇게 지어진 상태에서 두 번째 pylon 이렇게 지어주시고, 자, 가스통 옆에 붙여서, 그리고 로보틱스. 자, 여기서 이제 로보를 이렇게 지어도 되고 뭐 이렇게 지어도 되고, 어쨌든 위쪽이 막히게만 짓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옵토리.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세 번째 본진 pylon은 여기 짓게 되는데, 보통 two gate 짓고 이렇게 pylon 짓게 되죠. 두 번째 게이트 여기 짓고 pylon. 만약에 뭐 이게 없다 그럼 넥서스랑 비교해서 이렇게 반칸, pylon 반칸 튀어나오게 해서 pylon이랑 줄 맞춰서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테크를 이제 아둔, 그리고 포지. 여기서 이제 테크 트리를 이쪽에 최대한 잘 줄 맞춰서 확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Stargate, Templar Archive, 다음에 뭐 포지를 추가로 짓고 싶다 뭐 이런 데 지으면 되겠죠. 그리고 뭐 Arbiter Tribunal 이런 데 지으면 되고, 여기 넓으니까 뭐 아무 때나 막 지으면 됩니다. 자, 테크 지역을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고, 자, 중요한 게이트웨이 이렇게 지어주시면 6개죠. 자, 지금 하나, 둘, 세 개로 지금 6개까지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게이트를 많이 짓기 위해서 자, 구석탱이에 이렇게 pylon 2개 지어줍니다. 여기서부터 땅, 땅 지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이 두 개 옆에다가 4개 플러스 알파로 요쪽이랑 줄 맞춰서 2개. 이러면은 이제 보통 12개 정도 지으면은 좀 많이 지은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6개 해가지고 12개 이렇게 지은 거고, 그리고 뭐 추가 게이트 요 pylon이랑 줄 맞춰서 요렇게, 아, 여기가 아니구나. 요 pylon이랑 줄 맞춰서 요렇게 지어주시고 옆에다가 게이트 2개.
그 다음에 뭐 여기에 짓든 여기 짓든 게이트 요렇게 짓는 게 약간 더 이제 게이트가 한 화면에 많이 모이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자, 요렇게 뭐 추가적으로 3개 정도 더 지으려면 요쪽 pylon 추천드리고, 뭐 요쪽에 짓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짓는 게 한 화면에 많이 들어와서 아마 짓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1시는 쉽죠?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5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넥서스가 이렇게 있을 거고, 첫 번째 pylon은 이 가스통 옆에 이렇게 지어주세요. 그리고 게이트웨이 이렇게 이 pylon 반칸 이제 아래로 같은 열이 아니라 한 칸 아래. 그리고 여기서 뭐 코어를 이렇게 지어도 되고 이 위쪽 라인에 뭐 이런 식으로 뭐 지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짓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스를 지을 거고 두 번째 pylon을 짓죠. 여기서 그 테크 건물 하나를 남기고 이렇게 딱 크기를 보면 알아야 돼요. 요렇게 pylon을 지어주세요. 코어 위에 약간 pylon 반개 오른쪽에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알아서 잘 외워주시고, 여기서 그 robotics observatory 저는 보통 이렇게 짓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 라인은 뭐 이렇게 지어도 되지만 보통 이제 아둔이랑 아둔이랑 뭐죠? 포지 요런 거를 뭐 이쪽 라인에 지어도 됩니다. 만약에 3pylon을 빠르게 이쪽에 뚫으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제 그게 아니라면 뭐 이쪽에 지어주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지어도 되고요. 근데 여기 지으면은 단점이 게이트웨이를 이쪽으로 못 늘리는데 뭐 12개 정도 지으실 분들은 그냥 여기 지어도 무방합니다. 뭐 근데 이제 게이트웨이 라인을 좀 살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포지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 정도 지으면 이제 무조건 3pylon이 뚫려 있죠. 여기 만약에 3pylon을 빨리 뚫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건물을 지어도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3pylon이 아직도 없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다가 건물을 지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stargate를 딱 짓고 templar archive를 이런 식으로 딱 지어주면 되고, 근데 솔직히 이거 지을 때 되면 여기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뭐 이쪽에다가 stargate 템카를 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그냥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채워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뭐 arbiter 건물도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또 딱 테트리스를 하면 되고요. 뭐 이제 추가적으로 포지를 뭐 더 짓고 싶다, 여기다가 뭐 짓는다거나 뭐 robotics, support bay, 기타 등등 건물 여기다가 뭐 많이 지을 수 있다던가, 뭐 추가 stargate라던가, 그리고 길 막으실 분들은 뭐 이쪽에 pylon으로 막으셔도 되고. 자, 어쨌든 여기랑 여기를 테크 지역으로 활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pylon 3개 여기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그리고 4게이트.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좀 넓게 쓰고 싶으면 이렇게 이쪽에다가 두 개를 지어주시고, 좀 촘촘하게 게이트를 짓고 싶다, 이렇게 6게이트 하면 되죠. 자, 이렇게 pylon 3개로 tech tree랑 6게이트까지 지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추가 게이트 확보는 이쪽에다가 하시면 되고, pylon은 이 게이트 라인 위에 한 칸 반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자, 이건 뭐 그림으로 외우시든지 아니면 pylon으로 대보고 하시든지 이제 본인만의 노하우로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지어 놓은 다음에 양쪽으로 4개씩 대칭되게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다가 건물 지었으면 이렇게는 못 짓겠죠. 자, 이렇게 지으면은 12개에다가 2개 더니까 14개 이렇게 지었네요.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게이트 늘리는 곳은 좀 이제 이런데 뭐 좀 없긴 해요. 여기 지어도 이게 스크롤이 너무 많이 내려가서 이게 뽑는데 좀 지장이 있어가지고 보통 한 이 정도 짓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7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7시 nexus 여기 있고, 자, 첫 번째 pylon 여기입니다. 가스 그냥 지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첫 번째 게이트를 이렇게 코어 남겨놓고, 코어 칸 남겨놓고 이렇게 짓거나 아니면 가스통 위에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그리고 코어 여기 짓고, 두 번째 게이트 여기, 그리고 두 번째 pylon은 지금 nexus 기준으로 pylon 한 칸 남기고 요렇게 지으시면 되고, 밑에를 robo 옥토리로 막아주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pylon은 요 pylon 한 칸 남기고 요렇게 지어주시고, 아둔 포지 이쪽에다 지어도 돼요. 그리고 뭐 Stargate, Templar Archive, Arbiter Tribunal 이런 식으로 tech 건물 지으면 된다는 거. 자, 요거는 뭐 추가 건물 뭐 제가 놓친 거 있어도 이렇게 지으면 되는 거 아시겠죠? 넘어가고 4게이트 요거 없어도 지어져요. 그리고 뭐 6게이트, 여기는 8게이트까지 2pylon으로 뚫어집니다.
이렇게 8게이트. 그리고 추가 pylon은 자, 여기 벽에 대보시면은, 여기 아닙니다. 대보시면은 이렇게 딱 벽에 막히는 데가 있죠. 두 칸 내리고 이렇게 두 개 지으셔도 돼요. 뭐 어차피 pylon 뚫어야 되니까 두 개 뚫는 경우도 많고, 뭐 이제 최소 pylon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만 지어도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pylon 이제 위아래로 두 개씩 반칸, 같은 라인이 아닌 반칸 아래 이렇게 지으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그 다음 pylon은 여기서 한 개, 그리고 반 개. pylon 한 개, 여기 딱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반칸 위. 제가 설명을 좀 헷갈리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여기. 그리고 4개. 이렇게 지으면은 이제 여기는 아마 추가적으로 지을 수는 있지만 보통 이거 이상 짓는 일은 잘 없다는 거. 네, 요렇게. 자, 정리하면 첫 번째 pylon, 두 번째 pylon, 세 번째 pylon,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지으면은 게이트가 8, 12, 13, 14, 15, 16 이렇게 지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11시 넥서스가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 pylon은 이렇게 가스통 옆에 지어줍니다. 그리고 게이트를 이렇게 또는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pylon 위를 코어로 막습니다. 그리고 뭐 two gate는 이렇게 지어도 되고, 뭐 이렇게 지어도 뭐 two gate고요. 어쨌든 4게이트까지 이 pylon 하나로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pylon은 이 투온 위치랑 거의 똑같은 게 아니고 투온 11시랑 똑같습니다. 여기 요렇게 여기 짓고 robotics, observatory, 그리고 아둔을 여기다가 그냥 지으셔도 되고, 아니면 아둔을 여기다가 지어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세 번째 pylon 위치가 여긴데 요렇게 아둔을 짓게 되면은 얘가 vulture라고 치면 이렇게 난입을 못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뭐 포지도 이런 데 지어도 되지만 저는 포지를 어디 짓냐면 여기다 짓습니다. 지금 NG의 흔적이죠, 이거는. 자, 포지 여기에다가 뭐 두 개 지어도 여기 짓고 이렇게 몰아서 짓고, 아니면은 진짜 그냥 테크 트리 위치에는 뭐 아무렇게나 지어도 돼요. 뭐 여기 이제 robotics 지어도 되고, 여기 아둔 지어도 되고, Arbiter Tribunal 지어도 되고, 아무데나 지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팁을 드리자면 여기다가 딱 stargate가 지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테크 트리 건물을 이 밑에다가 이렇게 맞춰서 이런 식으로 짓는 게 이제 Stargate 자리를 확보하기 좋다는 거. 그리고 뭐 추가 Stargate를 뭐 이런데 지으시게 되면은 Stargate가 같이 있으니까 편하겠죠? Arbiter 건물도 이렇게. 어쨌든 테크 트리 건물을 이쪽이랑 이쪽에다가 몰아서 지으시면 된다는 거. 이제 중요한 게이트웨이 한번 지어볼게요. 자, 여기서 pylon 지금 3개죠? 3개 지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위랑 똑같은 요령으로 이렇게 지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절대 막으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pylon을 지어버리면은 dragoon이 안 나와요. 건물 출입구가 막혔다고 나오죠? 근데 이게 없으면 dragoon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절대 여기 채우면 안 된다는 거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8개 지어줬고, 자, 여기서도 이제 추가 게이트 지역을 네 번째 pylon으로 확보를 할 건데, 요것도 뭐 여기랑 마찬가지로 땅으로 외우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pylon이랑 게이트랑 요걸로 대조를 해가지고 내가 pylon을 얼마나 내려서 지으면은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되고, 저는 이거는 땅으로 외워요. 여기 지금 초록색 보이시죠? 초록색 땅에서 이렇게 pylon 딱 됐을 때 이렇게 pylon이 요 초록색 풀 얘네들이랑 딱 밑이랑 오른쪽이 겹쳐야 돼요. 그 상태에서 위로 두 칸, 위로 두 칸 반 이렇게 해가지고 한 칸 반이죠. 한 칸 반. 이렇게 4개 짓고, 자, 이래도 12개, 이것만 해도 12개. 여기서 추가 게이트 이렇게 지어주고, 만약에 여기서도 더 늘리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어주실 수가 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이 위치를 보여드리면은, 자, pylon이 어디가? pylon이 요 초록색 땅 됐을 때 한 칸 반 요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게이트를 많이 많이 지을 수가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오른쪽부터 먼저 지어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렇게 잘 빠져나오죠, 애들이. 자, 이렇게 폴리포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시티 한번 쭉 보여드리면, 자, 여기가 11시, 이렇게 1시, 5시, 7시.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스크린샷을 해가지고 따로 댓글 링크를 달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폴리 심시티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